큐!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, 에스비에스 조혜진입니다. 오늘 이 집을 찾아봤는데요.
음.
오늘 날씨는 알려줄 것입니다. 전국 지방에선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
술 마실 사람?
한반, 어, 한반도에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에스비에스 조혜진 기자입니다.
현서를 소개시켜줘야지.
이분은 천사입니다. 천사분 오늘은 무리했냐요? 그러니까
너 이제 기상캐스터 할 거야?
저는요, 엄마가 엄마가 밥도 잘 먹어줘요. 퀴즈도요. <laughs> 음, 그렇군요. 에스비에스 조혜진 삼성 삼성 조혜진 기자입니다.
삼성 조혜진 기자예요? 달걀 삶은 거 왜 안 먹어요? 그거 먹으라니까. 아.